한국이 유감을 표시하며 재발 방지를 요구했음에도 중국과 러시아는 지난 22일 한국 방공식별구역을 침범한 것에 대해 사과하지 않았다. 대신 이들이 이번 일을 어떻게 보는지를 중국 관영 매체를 통해 드러냈다. 매체는 미국과 그 동맹국들이 지역 안정을 파괴한다며 앞으로 이런 훈련을 더 많이 하자고 주장했다. 중러 단순한 순찰을 잘못 해석하거나 과장할 필요 없어. 중국 관영 매체인 등 24일 사설을 통해 미국과 그 동맹국에 맞서기 위해 중국과 러시아는 더욱 협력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신문은 중국과 러시아는 이번 초계 활동이 그 어떤 제3자를 겨냥한 것도 아니고 연례적인 군사협력 계획의 일부라는 점을 거듭 강조해왔다면서 그럼에도 여러 나라들은 우려를 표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신문은 중국이 주변국을 어떻게 보는지를 곧 드러냈다. 지난해 7월 중국 러시아 군용기가 독도 영공을 침범했을 때 한국과 일본이 전투기를 출격시키고 즉각 주재 대사를 초치했음에도 신문은 지난해 7월 처음으로 연합 초계작전을 실시했을 때 일본과 한국은 전투기를 보내 중국 러시아 군용기를 호위해준 뒤 강하게 반응했다고 매체는 설명했다. 자기네 군용기가 주변국 방공식별구역과 영공을 침범한 것을 초계 활동으로 주변국 전투기가 요격한 것을 호위라고 표현한 것이다. 매체는 이어 미국이 주도하는 세계 각국은 외부를 동요시켜 지역 안정을 위태롭게 하고 있다며 이런 나라들이 미사일 방어체계를 배치하고 있으며 그들과 미국의 군사동맹이 지역 불안정을 초래하는 중요한 요인이라고 한미일 동맹을 비난했다. 그러면서 군사동맹이 아닌 중국과 러시아는 역내 안정을 위협하거나 미사일 방어체계를 배치하지 않는다며 마치 중국과 러시아가 세계 평화를 지키는 것처럼 설명했다. 지난 22일 19대의 핵폭격기와 전투기, 공중조기경보 통제기를 동원해 한국과 일본 방공식별구역을 휘젓고도 양국의 사과도 하지 않았던 중국, 러시아의 생각이 의논설에 모두 담겨 있었다. 중러 외교장관 통화하며 미국 비난 양국 연대 강화 다짐 의지난 23일 보도에 따르면 중국과 러시아는 실제 이런 식의 군사적 위협을 앞으로 더욱 늘릴 것으로 보인다. 신문은 중국과 러시아 외교장관은 22일 전화 통화를 갖고 양국 간 연대 강화 필요성에 공감했다며 양국 장관은 미국을 비난했다고 전했다. 특히 왕이 중국 외교부장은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과의 통화에서 세상이 격동적일수록 중국과 러시아 관계는 더욱 안정적이어야 한다며 중국은 국제관계의 공정성과 정의를 지배하는 기본 규범을 지지하기 위해 러시아, 국제사회와 협력할 용의가 있다고 밝혔다. 이어 미국은 여전히 일방적인 제재의 몽둥이를 휘두르며 시대의 흐름에 역행하고 있다며 세상에 더 많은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남길 것이라고 미국을 비난했다. 라브로프 장관도 왕 부장에게 맞장구를 쳤다. 그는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의 탄압에 저항하고 양국 공동 이익을 보호하며 국제 안정과 협력을 유지하기 위해 공동의 노력을 해야 한다며 긴밀한 전략적 협력을 지속해 내년에도 양국 관계의 미래를 함께 열어가자와 화답했다. 그러면서 2021년은 양국 관계 발전을 위한 중요한 법적 토대를 마련해준 우호 협력조약 체결 20주년이 되는 해라며 양국 간 고위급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고 그는 강조했다. 한편 한국 정부는 중국 관영 매체의 이 같은 주장에 아무런 반응도 내놓지 않았다. 한국 정부는 중국과 러시아의 카디즈 침범에도 유감을 표시하며 재발 방지를 촉구했다. 이런 행동에 중국과 러시아는 전혀 반응하지 않았다. 라이브러리 댓글 작성을 위해 자바스크립트를 활성화해주세요.